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 81세 내과 의사 박동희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겪은 일이고 지금도 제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기적 같은 일입니다. 3일 전 새벽 2시였습니다. 응급실에서 근무하던 중 119 구급차가 급하게 들어왔어요. 들것에 실려온 환자는 69세 김덕원님이었는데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있고 의식이 거의 없는 상태였습니다. 혈당계를 재어보니 무려 482 나왔어요. 정상 혈당이 100 전후인데 거의 5배가 넘는 수치였죠. 가족분들이 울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희 아버지 살려주세요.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으셨는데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그 순간 저는 50년간 수많은 당뇨 환자분들을 치료하면서 깨달은 한 가지 사실이 떠올랐습니다. 약만으로는 절대 근본적인 치료가 될 수 없다는 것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환자분께 평소 제가 당뇨 환자분들께 알려드리는 특별한 방법을 써보기로 했습니다. 놀랍게도 3일 만에 그분의 혈당이 180까지 떨어졌어요. 일주일 후에는 120대까지 내려갔습니다. 그 비밀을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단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해요. 중간에 놓치시면 안 되거든요. 먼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이 소중한 정보를 보실 수 있도록 말이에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50년간 수많은 당뇨 환자분들을 치료하면서 저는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똑같은 당뇨약을 먹어도 어떤 분은 혈당이 쑥쑥 떨어지는데 어떤 분은 전혀 효과가 없더라고요. 혈당이 높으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 혈관이 설탕물에 절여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혈관 벽이 딱딱해지고 좁아져요. 그러면 심장은 더 세게 펌프질을 해야 하니까 고혈압이 생기죠. 또 신장의 미세한 혈관들이 망가지면서 신부전이 오고 눈의 혈관이 터지면 실명까지 올 수 있어요. 발가락 끝까지 피가 안 가면 썩어서 잘라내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정말 무서운 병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필사적으로 당뇨를 이겨내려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 궁금해서 밤잠을 설쳐가며 연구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발견한 것이 바로 오늘 말씀드릴 그 한 방울의 비밀이었어요. 여러분, 혹시 옛날 시골 할머니들이 밥 지을 때 뭔가를 넣던 걸 기억하시나요? 저희 어머니도 그러셨거든요. 그때는 왜 그러시나 했는데 알고 보니 그게 바로 혈당을 낮추는 놀라운 비밀이었던 거예요. 그 비밀을 알고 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하나하나 알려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첫 번째 환자분은 역삼동의 70세 김영란 할머니셨는데요. 혈당이 무려 350이나 되셨어요. 인슐린 주사를 하루에 4번씩 맞아야 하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딱 한 달 실천하시더니 혈당이 150까지 떨어졌어요. 그 할머니가 저한테 오셔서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이게 정말 될 줄 몰랐어요. 30년 동안 당뇨 때문에 고생했는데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요.
두 번째는 둔촌동에 사시는 65세 권상혁 할아버지셨어요. 당뇨 합병증으로 발가락이 시커멓게 변해서 절단 수술을 권유받으신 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방법을 2달 동안 꾸준히 하시더니 발가락 색깔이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혈당도 300에서 120대로 뚝 떨어졌고요. 세 번째는 더 놀라웠어요. 사당동의 55세 김현숙 아주머니셨는데 당뇨로 인한 신장 기능 저하로 투석을 해야 한다고 들으신 분이었어요. 그런데 이 방법을 3개월 실천하시더니 신장 기능이 많이 좋아져서 투석을 미룰 수 있게 되었거든요. 도대체 뭐길래 이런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아주 간단한 원리 때문입니다. 쉽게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밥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밥이 우리 입에서 위로, 위에서 장으로 내려가면서 포도당으로 바뀝니다. 이 포도당이 혈관으로 쭉쭉 흡수돼서 혈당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포도당이 혈관으로 얼마나 빨리 들어가느냐 하는 거예요. 천천히 들어가면 혈당이 서서히 올라가니까 우리 몸이 충분히 대처할 수 있어요. 하지만 갑자기 확 들어가면 혈당이 급격히 치솟으면서 몸이 감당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게 바로 속도 조절입니다. 마치 고속도로에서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으면 사고가 나는 것처럼 혈당도 급작스럽게 오르면 우리 몸에 큰 무리가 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속도를 조절할 수 있을까요? 바로 여기서 우리 할머니들의 지혜가 빛을 발하는 거예요. 옛날 할머니들은 밥 지을 때 꼭 넣으시던 게 하나 있었어요. 그게 바로 식초 한 방울이었습니다.
에이, 식초요. 그런 흔한 걸로요.
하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하지만 30년간 수천 명의 환자분들께 적용해 본 결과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식초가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쉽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비온 뒤에 길이 미끄러운 걸 경험해 보셨죠? 그때 모래를 뿌리면 미끄럽지 않게 되잖아요. 식초가 바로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리 장에서 포도당이 혈관으로 쏟아져 들어갈 때 식초가 마치 모래 역할을 해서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고 서서히 올라가게 되는 거죠. 실제로 제가 실험해 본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똑같은 밥 한 공기를 먹어도 그냥 먹었을 때와 식초 한 방울을 넣고 먹었을 때 혈당 변화가 완전히 달랐어요. 그냥 밥을 먹으면 30분 후에 혈당이 180까지 확 올라갔다가 2시간 후에 80까지 확 떨어져요. 이렇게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면 우리 몸이 엄청 힘들어 하거든요. 그런데 식초 한 방울을 넣고 밥을 먹으면 30분 후에도 혈당이 130 정도로만 올라가고 2시간 후에도 100 정도로 안정적으로 유지돼요. 마치 완만한 언덕길을 오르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게 바로 식초의 놀라운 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아무 식초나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식초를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30년간 연구한 결과 가장 효과가 좋은 건 현미식초예요. 왜냐하면 현미식초에는 일반 식초에는 없는 특별한 성분들이 들어있거든요. 현미식초에는 아세트산 외에도 아미노산과 비타민 B군이 풍부해요. 이 성분들이 우리 몸의 당분 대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쉽게 비유하면 일반 식초가 단순히 브레이크 역할만 한다면 현미식초는 브레이크 역할도 하면서 동시에 엔진 성능도 좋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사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밥 지을 때 현미식초를 딱 한 방울만 넣으시면 돼요. 밥 한 공기 기준으로 티스푼 반 정도, 그러니까 약 2.5ml 정도면 충분해요. 어? 그럼 밥이 쉬어지지 않나요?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밥맛이 더 좋아져요. 밥이 더 부드러워지고 윤기도 좋아지거든요. 중요한 건 타이밍이에요. 밥을 다 짓고 나서 넣는 게 아니라 쌀을 씻고 물을 넣을 때 함께 넣어야 해요. 그래야 밥이 지어지는 과정에서 식초가 쌀 속 깊숙이 스며들어서 제대로 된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니에요. 식초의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식초 밥을 먹는 시간을 조절하는 거예요. 언제 먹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완전히 달라져요. 가장 좋은 시간은 식사 30분 전에 식초 밥을 한 숟가락 먼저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위와 장이 미리 준비를 하게 되거든요. 마치 운동 전에 준비 운동을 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본격적인 식사를 할 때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더욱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어요. 실제로 이 방법을 써보신 환자분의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부천에 사시는 72세 양윤아 할머니셨는데 당뇨 때문에 20년 동안 고생하셨어요. 혈당이 300을 넘나들고 발목까지 부어서 걷기도 힘드셨거든요. 그런데 이 식초 밥 방법을 딱 2주 실천하시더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먼저 혈당이 300에서 200으로 떨어졌어요. 한 달 후에는 150대까지 내려갔고요. 그리고 가장 좋았던 건 부기가 완전히 빠져서 20년 만에 신발을 제대로 신을 수 있게 되셨다는 거예요. 그 할머니가 저한테 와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생생해요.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진작 안 알려주셨어요? 그동안 얼마나 고생했는데요? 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어떤 현미식초를 사용하느냐 하는 거예요. 시중에 파는 현미식초 중에서도 효과가 다 다르거든요. 가장 좋은 건 전통 방식으로 자연 발효시킨 현미식초예요. 화학적으로 만든 식초는 아세트산만 들어있어서 효과가 반감돼요. 하지만 전통 방식으로 만든 현미식초는 자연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유익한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어서 혈당 조절 효과가 훨씬 뛰어나거든요. 전통 현미식초를 고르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라벨을 보시면 자연 발효라고 써 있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원료가 현미 100%인지도 중요해요. 다른 첨가물이 들어가면 효과가 떨어지거든요. 가격도 너무 싸면 의심해 보세요. 진짜 전통 방식으로 만든 현미식초는 최소 6개월 이상 발효시키니까 어느 정도 가격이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식초 밥의 효과는 혈당 조절만이 아니에요. 정말 놀라운 부가 효과들이 있거든요. 우선 변비가 사라져요. 식초의 산성 성분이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거든요. 마치 김치나 요구르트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장 건강이 좋아지면서 변비가 자연스럽게 해결돼요. 그리고 혈압이 내려가요. 혈당이 안정되면 혈관에 무리가 덜 가니까 혈압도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거예요. 실제로 혈압약을 줄이신 분들도 많이 봤어요. 또 체중이 줄어들어요. 혈당 급상승을 막으니까 인슐린이 적게 나오고 그러면 지방이 쌓이지 않거든요. 특히 뱃살이 눈에 띄게 줄어들어요. 마지막으로 피로감이 사라져요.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면 몸이 엄청 피곤해져요. 하지만 안정적으로 유지되면 하루 종일 활력이 넘쳐요. 이런 놀라운 효과들을 보시면서
정말 이게 다 식초 한 방울 때문인가요?
하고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맞습니다. 정말 이 작은 변화 하나가 우리 몸 전체를 바꿔놓는 거예요. 여러분, 나비 효과라는 말 들어보셨죠? 작은 날갯짓이 태풍을 만들어 낸다는 그 말이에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작은 변화 하나가 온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 반드시 지켜주셔야 해요. 첫 번째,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많이 넣는다고 효과가 더 좋아지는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딱 한 방울, 티스푼 반 정도만 넣으세요. 두 번째, 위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조심하세요. 식초가 산성이라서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시면 더 악화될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밥에 넣지 마시고 물에 희석해서 드시거나 의사와 상담 후에 시작하세요. 세 번째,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혈당을 자주 체크하세요. 식초 밥을 먹으면서 혈당이 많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럼 약을 조절해야 할 수도 있어요. 꼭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네 번째, 임신하신 분들은 피하세요. 임신 중에는 호르몬 변화가 크니까 식초가 예상치 못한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치아 건강을 위해서 식초 밥을 드신 후에는 30분 정도 지난 다음에 양치질하세요. 바로 하면 치아 에나멜이 약해질 수 있거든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질문에 대답해 드릴게요.
선생님, 그럼 매일 먹어야 하나요?
네, 매일 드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부담스러우시면 일주일에 5일 정도만 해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얼마나 오래 먹어야 효과가 나타나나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일주일 정도면 혈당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한 달 정도 드시면 확실한 효과를 보실 거예요. 3개월 정도 꾸준히 하시면 몸 전체가 바뀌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른 음식과 함께 먹어도 되나요?
물론이에요. 오히려 반찬과 함께 드시면 더 좋아요. 특히 나물류나 채소와 함께 드시면 식이섬유가 혈당 조절에 더 도움이 돼요.
현미 식초 말고 다른 식초는 안 되나요?
사과 식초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현미 식초가 가장 좋고 그 다음이 사과 식초예요. 일반 백미 식초는 효과가 많이 떨어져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걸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이 식초 밥 방법과 함께 하면 효과가 배가 되는 간단한 생활 습관들이 있어요. 먼저는 식사 순서예요.
밥보다 채소를 먼저 드세요. 식초 밥 한 숟가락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나물이나 반찬부터 드시는 거예요. 마지막에 밥을 드시면 혈당 상승을 더욱 완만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천천히 씹어 드시는 거예요. 한 입에 30번 정도 씹으시면 좋아요. 빨리 먹으면 아무리 식초 밥을 드셔도 효과가 반감돼요. 또 식후 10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하시는 거예요. 집안에서 설거지 하시거나 정리정돈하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근육이 당분을 소모해서 혈당이 더 빨리 떨어져요. 네 번째는 물을 충분히 드시는 거예요. 하루에 8잔 정도, 그러니까 1.5리터 정도는 드셔야 해요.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끈해져서 혈당 조절이 어려워져요. 이 네 가지만 식초 밥과 함께 실천하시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식초가 정말 그렇게 효과가 있다면 왜 병원에서는 안 알려주나요?
하고 의문이 드실 수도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의료계도 아직 이런 자연요법에 대해서는 많이 보수적이에요. 약물 치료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이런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방법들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저는 50년간 직접 환자분들께 적용해 보면서 그 효과를 확실히 봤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용기를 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거예요. 실제로 외국에서는 이미 식초의 혈당 조절 효과가 많이 연구되고 있어요. 특히 일본에서는 식초를 이용한 당뇨 관리법이 널리 알려져 있고요. 우리나라도 예전부터 할머니들이 이런 지혜를 가지고 계셨는데 현대의학이 발달하면서 오히려 이런 좋은 전통들이 사라진 게 안타까워요. 그런데 또 다른 궁금증이 있으실 거예요.
식초 밥만 먹으면 당뇨가 완전히 낫나요?
이 부분은 정확히 말씀드려야겠어요. 식초 밥은 혈당 관리에 정말 큰 도움이 되지만 그것만으로 당뇨가 완전히 사라진다고 할 수는 없어요. 당뇨는 복합적인 원인으로 생기는 병이거든요. 유전적 요인, 생활 습관, 스트레스, 나이 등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해요. 하지만 식초 밥을 꾸준히 드시면서 올바른 생활 습관을 함께 실천하시면 혈당 약을 줄이거나 아예 끊을 수 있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실제로 제가 본 환자분들 중에는 식초 밥과 함께 규칙적인 운동, 체중 관리를 하시면서 완전히 정상 혈당을 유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 식초 밥은 당뇨 관리에 아주 강력한 도구 중 하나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만 믿고 다른 관리를 소홀히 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식초 밥과 함께 하면 좋은 다른 자연요법들도 살짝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계피예요. 계피 가루를 티스푼 반 정도 식초 밥에 살짝 뿌려서 드시면 혈당 조절 효과가 더 좋아져요.
계피에는 크롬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인슐린 작용을 도와주거든요. 두 번째는 여주예요. 여주즙을 하루에 한 잔씩 드시면 좋아요. 쓴맛이 강하지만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정말 뛰어나거든요. 세 번째는 양파예요. 양파를 매일 반 개씩 드시면 좋아요. 양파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혈당을 안정시켜 주거든요. 식초 밥과 함께 양파 볶음을 드시면 정말 좋은 조합이에요. 네 번째는 마늘이에요. 마늘 한쪽을 매일 드시면 혈당뿐만 아니라 혈압에도 도움이 돼요. 다만 위가 약하신 분들은 익혀서 드시는 게 좋아요. 이런 자연 재료들을 식초 밥과 함께 활용하시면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려야겠어요. 식초 밥을 시작하기 전에 꼭 준비하셔야 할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혈당 측정기예요. 집에서 간단히 혈당을 잴 수 있는 기계 말이에요. 요즘은 약국에서 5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왜 필요하냐면 식초밥의 효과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식사 전과 식사 후 혈당을 재보시면 그 차이가 확연히 보여요. 이렇게 직접 보시면 동기부여도 되고 더 꾸준히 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식사 일기예요. 간단하게 메모장에라도 적어보세요. 언제 식초 밥을 드셨는지, 그날 혈당은 어땠는지, 몸 컨디션은 어땠는지 말이에요. 이렇게 기록하시면 어떤 음식과 함께 먹을 때 효과가 좋은지, 어떤 시간에 먹을 때 더 좋은지 패턴을 찾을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가족들의 이해와 협조예요. 혼자 하기보다는 가족들이 함께 해주시면 훨씬 쉬워요. 식초 밥은 당뇨가 없는 분들에게도 건강에 좋으니까 온 가족이 함께 드셔도 좋아요. 네 번째는 인내심이에요. 모든 자연요법이 그렇듯이 하루아침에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지는 않아요. 최소 한 달은 꾸준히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혹시 식초 밥을 드시면서 혈당이 너무 많이 떨어지거나 어지러움을 느끼시거나 속이 쓰리시면 즉시 중단하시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인슐린 주사를 맞고 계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식초 밥으로 혈당이 떨어지는데 인슐린까지 맞으시면 저혈당이 올 수 있거든요. 저혈당은 고혈당보다 더 위험할 수 있어요. 갑자기 의식을 잃을 수도 있으니까 꼭 주의하세요. 그래서 제가 권하는 방법은 이래요. 먼저 일주일 정도는 식초 밥을 절반 양으로 시작해 보세요. 티스푼 반 말고 티스푼 4분의 1 정도로 말이에요. 그러면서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켜보시고 괜찮으면 서서히 양을 늘려가세요.
특히 처음 며칠은 식사 후 1시간, 2시간 후에 혈당을 재보시면서 변화를 관찰해 보세요. 너무 급격히 떨어지지 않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식초 밥을 먹으니까 다른 건 신경 안 써도 되겠네 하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식초 밥은 도구일 뿐이에요. 건강한 생활 습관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하세요. 여전히 단 음식은 피하셔야 하고 규칙적인 운동도 하셔야 하고 스트레스 관리도 하셔야 해요. 식초 밥은 이런 노력들의 효과를 더욱 좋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마치 좋은 도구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기술 연습을 안 해도 되는 게 아닌 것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당뇨 관리 3원칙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먹는 것 관리하기. 식초밥도 포함해서 혈당을 올리지 않는 식단을 짜는 거예요. 두 번째, 몸 움직이기. 하루 30분씩이라도 꾸준히 걸으시거나 간단한 운동을 하세요. 세 번째, 마음 다스리기. 스트레스가 쌓이면 혈당이 확 올라가거든요. 취미생활이나 명상, 산책 같은 걸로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세요. 이 세 가지를 식초 밥과 함께 실천하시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실제로 이 방법을 모두 실천하신 78세 김재경 할아버지 한 분은 6개월 만에 혈당이 280에서 110까지 떨어졌어요. 당뇨약도 3분의 1로 줄이셨고 20년 만에 혈압약도 끊으셨거든요. 그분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선생님, 이제야 진짜 살 것 같아요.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게 이렇게 기분 좋을 줄 몰랐어요.
였어요. 여러분도 충분히 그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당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식초 밥 방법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현재 드시고 계신 당뇨약을 갑자기 끊으시면 절대 안 돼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셔서 천천히 조절해 나가세요. 약을 갑자기 끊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 오히려 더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올바른 방법은 이거예요. 식초 밥을 꾸준히 드시면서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혈당 검사를 받으세요. 그러면서 의사와 상의해서 서서히 약을 줄여나가는 거예요. 저도 환자분들께 이런 식으로 권해드려요. 처음 한 달은 약, 은 그대로 드시면서 식초 밥만 추가하세요. 그 다음 달부터 혈당 수치를 보면서 약을 조금씩 줄여나가는 거죠. 이렇게 하면 안전하면서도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자, 이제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린 식초 한 방울의 비밀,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이 간단한 방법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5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치료하면서 제가 깨달은 건 건강은 거창한 것에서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매일매일 작은 실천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죠. 식초 한 방울, 정말 작은 변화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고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만들어 줄 거예요. 당뇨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여러분, 더 이상 포기하지 마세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부터 밥 지을 때 현미식초 한 방울만 넣어 보세요. 그리고 한 달 후에 여러분의 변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이라도 더 건강해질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제게는 큰 보람이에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하지만 매일 조금씩 노력하시면 반드시 좋아집니다. 식초밥도 마찬가지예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포기하지 마시고 자신을 믿으시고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81세 의사 박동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